자, 유니버스 리그 매칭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챌린저랑 마스터까지 매칭이 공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조사한 최강결사 점수로 점수 비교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팽팽한 그런 싸움이 없네요. 유니버스에서 팽팽한 구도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다. 챌린저 1 매칭입니다. 우루루이츠, 낭, 연하늘, 더블랙 투니버스, 베놈 미안하다가 만났습니다. 전력 차이가 2배 이상 나기 때문에 팽팽한 싸움보다는 압도적인 전력으로 진행이 될 것 같다. 다만 유니버스 리그가 사냥터 보스 쟁이 좀 재밌거든요. 거기 사냥터 보스를 잡으면 또 사냥터가 무적이 되고 그런 기믹이 있기 때문에 뭐 사냥터 보스에서는 빼먹기 뭐 그런 게 가능하려나 뭐 싶긴 한데 전력 차이가 많이 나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챌린저 2 그룹입니다. 진라면 축복, 도산대로 신라면. 진라면 신라면이 강남 강북 분들이에요. 그분들이랑 축복 도산대로 이렇게 한 팀을 짰고요. 더뉴 MSG 연합에 밥은 먹고 다니냐, D1, 야인, 더마라 이렇게 만났습니다. 전력으로 보면은 29,000점 대 42,000점의 전력 차이고요. 전력 차이가 좀 나요. 근데 요 정도면은 나는 해볼 만한 것 같아. 유니버스 리그 사냥터 같은 경우 굉장히 동시다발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럴 때 몇 개 정도 빼먹을 수 있는 그런 전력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적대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아마도 쟁을 할 확률이 높아 보이는 그런 곳이네요. 이번 유니버스 리그에서 가장 치열한 싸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챌린저 2고요. 자, 마스터 1 윤슬 제로 아마존 천국 보라 이상한 녀석들 하울 만화방이 만났습니다. 전력차가 좀 나네요. 9700점 그리고 15,200점으로 전력 차이가 보라 이상한 녀석들 하울 만화방 쪽이 좀 더 우세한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요 정도 차이면은 또 사냥터 보스 이런 거에서 빼먹기 가능한 정도일 것 같고요. 쟁을 할지 안 할지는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다. 마스터 2입니다. 포켓 스타일 타짜 단 그리고 혼 명품 비상 메이플이 만났고요. 여기도 점수가 비슷비슷한 느낌이죠. 다만 싸울지는 해봐야 되는 부분, 감정이나 그런 부분들을 확인된 바가 없기 때문에. 근데 유니버스 리그 팀을 짰다면 어쨌든 만나는 곳들이랑 싸우자라고 팀을 짰을 거기 때문에 사냥터 보스라든지 거점전이라든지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마스터 3입니다. 디오프, 더돌풍, 용사 온라인, 그리고 깡패 아따, 애니맥스, 더 화이트, 밥은 먹고 다니자가 매칭 됐네요. 여기는 뭐 둘 다 같은 연합이기 때문에 사이좋게 농사 지을 것 같습니다. 마스터 4, 비트, 구스덕, 블랙홀, 마커스, 블랙홀, 화이트홀, 그리고 데빌, 유엔, 헬스치킨, 패밀리 이렇게 만났고요.
마커스 분들이 제가 점수 체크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점수가 마커스라고 돼 있는데 요 분들 제외하고도 전력차가 납니다. 그래서 비트, 구스덕, 화이트홀, 블랙홀 요 분들이 우세한 그런 싸움이 되겠네요. 마스터 5, 진격의 크앙, IM, 요염한 하앙, 분노의 부항이 만났고, 노블레스 하프, 천하제일, 온라인 이렇게 만났는데 전력차가 심하게 나죠. 그래서 여기는 큰 이슈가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스터 6, 티니핑, 중리비오, 응애, 그리고 영어, 알바노 해적단, 시그널, 코이니, 하트 시그널 이렇게 만났습니다. 마커스 분들이 계신데 마커스 분들 점수 체크가 안 됐어요. 블랙홀이 마커스 3서버에 블랙홀이 있구나. 여기 블랙홀이 아니라 마커스 3서버에 블랙홀이 있구나. 결사명이 같은 거였네요. 그러니까 이게 9서버랑 <laughs> 깔맞춤을 어떻게 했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그러면 요분들이 점수가 높겠다. 여기 보니까 요분들이 점수가 높은 분들이고 요분들은 전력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네요. 보니까 이쪽도 알바노 해적단, 시그널 요쪽이 우세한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니버스 리그 토토가 있다면은 다 맞출 것 같아요. <laughs> 큰 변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챌린저 1 같은 경우는 더블랙 쪽이 이길 거고, 요쪽이 좀 승부를 모른다면 모르겠는데 일단은 우세한 쪽이 요 정도 전력 차이면 솔직히 어렵다고 보는 게 맞아요. 요쪽이 우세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스터 1 같은 경우도 요 정도 전력 차면은 보라, 하울 요쪽이 좀 우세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어떻게 해볼만한가? <laughs> 해볼만한가 싶긴 한데 모르겠네요. 예. 전력차가 요 정도면은 난다고 봐야 되거든요. 많이 난다고 봐야 되거든요. 여기는 뭐 농사고 좀 조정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기면 챌린저 가는 거고 지면은 마스터거든요. 라운드 3에서 다이아를 먹고 못 먹고 이게 결정되는 거잖아요. 마스터의 매칭이 굉장히 중요한 게 여기서 이기는 팀은 다이아를 받을 수 있는 거야. 챌린저로 넘어갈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여기서 이기는 6팀. 그러면 챌린저 3, 4, 5가 되는 거잖아요. 여기서 이기면은 다이아를 먹을 수 있고 못 이기면은 다이아를 못 먹는 겁니다. 챌린저로 못 가는 거야. 그런 싸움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같은 연합이기 때문에 협의를 보겠죠. <laughs> 어디가 다이아를 먹고 어디가 안 먹고 이거를 자기들끼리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요. 마스터 4 같은 경우도 마커스 서버 분들이 계신 요쪽이 우세해 보입니다. 마스터 5 같은 경우 우리가 이길 것 같고요. 여기도 이쪽이 우세할 것 같고. 그래서 요런 결과가 나온다면은 3라운드 예상.
요건 뇌피셜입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매칭될지는 봐야 되고, 여기는 거의 뭐 확정인 것 같죠, 그죠? 요번에 만약에 진라면, 축복, 도산대로, 신라면 이쪽이 밥을 먹고 다니냐 이 팀을 잡는다면은 챌린저 1로 갈 수 있어. 근데 뭐 전력차가 좀 나기 때문에 여기가 이긴다고 한다면은 결승 챌린저 1에서는 이렇게 만나는 거죠. 이렇게 만나게 되고, 그러면은 2라운드 챌린저 있는 분들이랑 마스터 있는 분들이랑 여기서 순번은 어떻게 할지 그거는 내부 점수를 지표가 있나? 뭐 그렇게 생각되는데, 다이아 분배 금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 좀 약간 예민할 수 있거든요. 랜덤으로 그냥 2, 3, 4 이렇게 배치한다기보다는 내부 룰이 있을 거예요. 전력이 비슷비슷한 곳, 저희 징크, 진라면, 우르르, 디오프, 혼 뭐 요런 순이네요. 보라, 알파노 시그널, 비트, 마커스 분들. 마커스 분들도 전력이 좀 될 거기 때문에 요분들이랑 거의 비슷한 전력일 것 같아. 더 셀 수도 있어. 전반적으로 종합해서 점수 보니까 뭐 올라갈 곳들이 올라가겠고 내려갈 곳들이 내려가겠네요. 예. 여기가 운이 안 좋은 거지. 여기가 전력 보면은 요분들도 마커스 분들 전력이 있기 때문에 만점 넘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15,000점 이렇게 봐야 된다고 하면은 알바노 시그널 이쪽이 운이 좋게 올라간 거고, 포켓스타일 이쪽이 좀 운이 안 좋은 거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물론 포켓스타일도 요번에 이기면 되는 거야. 이겨서 올라가면 되는 거야. 마찬가지 요 깡패 왔다 애니맥스도 뭐 우리가 먹을 건데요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같은 연합이니까 나눠서 하겠죠. 한 15,000점 선에서 요번 다이아 분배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챌린저 올라가는 곳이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플래티넘 리그도 있긴 한데 아까 제가 정리한 부분, 요 부분에서 야, 꿀밤 고스트 분들은 왜 마스터가 아니냐? 여기서 가장 억울한 팀일 것 같은데요? 지난 시즌 어디랑 만났지 여기가? 지난번에 플래티넘이었고 처음 딱 시작할 때 점수가 너무 낮았던 것 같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플래티넘 스타트할 곳이 아닌데 전력적으로 보면은 뭔가 그 결사던전 요 점수가 좀 낮았던 것 같네요. 그래서 아쉽게도 요번 시즌 3라운드 때 지금 2라운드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올라가기 좀 어려운 상태인 거죠. 이렇게 유니버스 리그 매칭 정리해봤고요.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